일본 정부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사도광산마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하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고 있다. 사도광산이야말로 조선인 천이백여 명의 강제동원으로 이루어진 금광이다. 일본 정부는 작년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이어 올해에도 또다시 파리 유네스코 세계유산 사무국에 사도광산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한 추천서를 제출했다. 이에 대한민국 정부는 대응을 위한 민관합동회의를 개최하고 국회는 등재 철회를 요구하는 국회 결의안을 대표 발의하였으며 국회 본회의에서는 일본의 사도광산에 대한 유네스코 등재 철회 및 군함도 권고사항 이행 촉구안이 상정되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윤석열 정부는 한국과 일본의 예민한 문제에 대해 심각하게 대응해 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강제동원 배상 문제나 후쿠시마 오염수, 라인 사태 등 일본과 대립한 문제에 윤석열 정부가 소극적이라고 비난하지만 전혀 근거 없는 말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침대에 누워서도 참지 못하고 윤석열 정부를 헐뜯을 생각으로 죽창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일본이 사도 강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 후보로 재신청하자 열심히 노력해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 위원국에 선출되었습니다. 세계유산 심의는 만장일치로 결정되는데 모두 찬성해도 우리가 반대하면 그만 아닙니까? 다시 말해 우리는 모든 안전장치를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안전장치가 있는데 왜 자꾸 싸움을 걸을 생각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죽창가는 지난 이천십구 년 일본과 무역 분쟁 때 조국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노래 아닙니까? 이 노래가 무슨 노래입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대표적인 민중가요 아닙니까? 지금 반세기가 다 되어가는데 왜 새삼 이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까?
라인 야후 사태가 장기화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우리는 기업 경영의 관점에서 라인 사태를 바라보고 있고 일본은 경제, 안보적 관점에서 사태를 보고 있습니다. 시점이 충돌하다 보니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마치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것 격으로 이토 히로부미를 혀끝에 올리고 있습니다. 국익과 관련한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면 초당적으로 협치를 해서 사태를 해결해 나갈 생각은 하지 않고 오직 윤석열 정부 헐뜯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일본과 대치한 결과가 어땠습니까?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 우리의 주권을 지키고 우리 국민이 일본과의 관계로부터 손해를 당하지 않도록 하는 게 정부나 당의 역할이 아닙니까? 모처럼 윤석열 정부를 통해 일본과 미래지향적인 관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부디 사도 광산이나 라인 야후 사태를 빌미로 반일 감정을 자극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보수 우파로서 일본과 대결이 아닌 화합을 촉구합니다. 하루빨리 민간 및 여야, 국회 및 정부가 참여하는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주십시오. 한일 양국이 공동조사에 나설 수 있도록 모두 힘을 모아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선애의 직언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